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로트 가수 윤희가 영탁과의 열애설로 인해 마음고생을 했던 속내를 털어놨다. 그는 지난 이십칠일 인스타그램에 최근 진행했던 여성조선과의 인터뷰 일부분을 공개해 눈길을 끌었다. 해당 인터뷰에는 영탁과 열애설에 휩싸였던 내용이 담겨 있었다. 올해 초 종영한 미스트롯 이에서 그는 현역 재주꾼으로 불리며 주목받은 바 있다. 이와 관련해 여성조선은 지난해 불거진 영탁과의 열애설부터 그로 인해 힘들었던 시간, 그것을 극복하게 해준 무대 뒷이야기를 말하는 윤희는 솔직하고 단단했다라고 윤희를 소개했다. 이어 여성조선 인터뷰에는 그가 영탁과의 열애설로 엄청난 악플을 받고 대인기피증까지 겪게 됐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다. 윤희는 그 일로 인해서 상처를 많이 받았다. 솔직히 가끔은 너무 힘들고 화가 나서 나쁜 마음을 먹을 때도 있었다. 나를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나에 대해 인격 모독을 하고 거슬러 올라가 부모님 이야기까지 할 때는 어떻게 확 해버릴까 솔직히 감당이 안 될 때도 있었다. 고 털어놨다. 그렇게 힘들었던 시간을 보내면서 너무 숨고 싶었지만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서 용기를 내 오디션에 도전했다고. 실제로 윤희는 여성조선과의 인터뷰를 인스타그램에 직접 공개하며 이런 미완성인 존재이기에 오늘도 휘청이며 서툰 삶을 산다. 그나마 그 삶에서 자그마한 위안과 행복을 찾을 수 있는 여유가 있는 것에 감사하며 말이다. 기사 감사드린다. 고 밝혔다. 한편 윤희는 지난해 사월 영탁과 커플템 의혹이 제기돼 한 차례 열애설에 휩싸였다. 당시 두 사람은 열애설은 사실무근이라고 밝혔지만 일부 팬덤은 윤희에게 악플을 달면서 강한 비난을 퍼부었다. 가수 윤희가 최근 인터뷰에서 영탁과 열애설이 불거졌던 당시 심경을 토로한 가운데 이후 이 일로 인해 마음이 상한 분이 있다면 죄송하다며 사과한 뒤 에스엔에스 계정을 비공개로 전환했다. 이십칠일 윤희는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의 한 여성 매거진과 인터뷰한 내용을 찍은 사진을 올렸다. 해당 사진에는 동료 가수 영탁과 열애설, 악플에 대한 인터뷰와 답변이 담겨 있어 눈길을 끈다. 윤희는 관련 사안에 대해 답하며 상처를 많이 받았다며 너무 힘들고 화가 나서 나쁜 마음을 먹을 때도 있었다라고 말했다.
이후 대인기피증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고 이를 이겨내기 위해 티브이씨에이치오에스유엔 미스트롯 이에 출연하게 됐다고 전했다. 지난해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윤희와 영탁의 열애설이 불거졌다. 두 사람이 모자, 운동화, 휴대폰 케이스 등 비슷한 물건들을 사용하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네티즌들은 이를 커플템으로 의심하고 두 사람이 사귀는 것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다. 그러나 당시 양측은 열애설을 바로 부인한 바 있다. 윤희는 당시 이 일을 겪으면서 느낀 심경을 토로한 것으로 보인다. 이후 윤희는 해당 인터뷰가 화제가 되자 이렇게 기사가 나오리라 꿈에도 생각 못했다며 이것으로 인해 마음 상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의도치 못하게 죄송하다. 더 큰 오해 없으시길 바란다라고 말했다. 이후 에스엔에스를 비공개로 전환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한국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채널은 좋아하고 공유하십시오. 그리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